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개혁신학자들이 정말 후배 성도들에게 정말 생명과 같은 그러한 명제를 남기셨습니다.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그러므로 성도는 비록 자신의 생각에 확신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성경에서 아니다 라고 하면 그 즉시 자기의 생각을 버려야 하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의 모습이죠. 오직 성경입니다. 오직 판단의 기준은 말씀이어야 됩니다. 오직 삶의 기준은 믿음이며 십자가의 은혜이며 그리스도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무엇인가를 기준으로 하며 우리의 삶의 결정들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성도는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선한 행동을 할 수 없다는 하나님의 선언에 대해서 감사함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의 행동을 보지 않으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며 자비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행동을 보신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절대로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행위로는. 그런데 이 말씀에 섭섭함을 느끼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나도 얼마든지 착한 행동, 그래서 나의 행위를 통해서 의인이 될 수 있다. 이거는 성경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인간에게 딱 하나 금했던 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왜 하나님은 유독 인간이 선악을 알게 되는 것을 금하셨느냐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인간이 스스로 옳고 그름을 선택해버리면 자신의 행동을 스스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스스로 결정하게 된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사단의 꼬임에 넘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언제나 자신의 행동을 누구의 지배도 받지 않고 자신의 선악의 기준에 따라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은혜와 완전히 상반되는 것입니다. 결국 죽음의 길로 스스로 자처해서 가게 된다는 것이죠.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은혜로만 살아갑니다. 은혜로 산다는 것은 인간이 행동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기준이 됩니다. 오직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자만이 생명을 누리게 하시겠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불변의 법칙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든 인간이 죄 아래 있다는 선언은 인간으로서는 그 어떤 선한 것도 나올 수 없고 따라서 구원의 조건이 될 만한 것은 인간에게서는 아무것도 없다는 선언이십니다. 19절을 제가 다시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율법은 율법 아래 있는 모든 자들의 입을 막아버리기 위해서. 참 이 본문이 우리가 늘 복음과 율법에 대해서 많이 들었지만은 이 본문은 정말 율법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로 율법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 살아가는 모든 자들의 입을 막아버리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다는 거예요. 너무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자력 구원을 통해서 스스로 내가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증명해 보겠다고 합니다. 자력 구원, 스스로 나는 구원함을 받을 수 있다. 어떤 누구의 도움도 없이 구제를 함으로, 봉사하고 헌신함으로, 희생함으로 역시 나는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게 타 종교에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스스로 자력 구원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행위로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행위를 제가 무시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드리는 말씀은 행위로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행실을 인도한다는 겁니다. 요 구분을 우리는 정말 명확히 하셔야 됩니다. 행위로, 믿음 없이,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함 없이 나의 노력과 나의 열정과 나의 열심의 행위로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우리의 행위, 행실을 인도한다는 것이죠. 인도에 옛날 그 영국의 식민지로 있을 때 한 번은 인도의 부자들에게 영국 사람들이 자동차가 막 처음 나왔을 때 선물을 했습니다. 근데 이 인도인들이 이 자동차를 처음 보는 거예요. 근데 바퀴가 달린 걸 보고, 아, 이거는 이렇게 쓰는 것이구나 해서 그 밧줄을 소 등에 연결을 해서 소들이 끌고 다니게 했습니다. 이야, 참 좋다. 우리가 쓰던 마차보다 훨씬 좋으네. 이게 열쇠를 돌려서 발동을 걸면 소가 필요가 없고 더 빨리 가고 더 안전하게 가고 더 좋은데도 소가 끌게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라는 은혜의 선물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마치 인도인들에게 멋진 자동차를 선물한 겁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 성경에 대해서 무지한 인도인들은 소를 이 자동차에 엮어서 이 자동차를 끌게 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 어떻게 돼요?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은혜의 선물을 끌고 다녀요. 이게 딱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자, 자동차를 주셨으면 자동차 발동 걸고 누리면 되는 겁니다. 그 자동차를 타고 스카프 날리면서 바람 맞으면서 여행하면 되는 겁니다. 누리면 되는 겁니다. 복음은 그야말로. 그런데 여전히 그거를 끌고 다녀요. 이게 딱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20절 말씀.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자, 여러분, 율법이 정말 우리들에게 공헌, 그의 율법의 공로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뭐예요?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제가 죄인이기 때문에 이 율법 하나하나를 다 지킬 수 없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연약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 도움 없이는 도저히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습니다. 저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이 깨닫게 하는 이 공로, 이 정말 공헌이죠. 그러므로 율법은 정말 율법 선생님입니다. 몽학 선생이죠. 우리를 인도하는 것이죠. 죄인이람을 깨닫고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역할. 그러므로 율법으로는 죄인임을 깨닫게 하고 오직 십자가의 은혜가 용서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율법이 우리의 죄를 용서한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율법은 깨달는 것뿐입니다. 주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깨달는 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할 일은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고 은혜를 기뻐하는 것으로 은혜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과 복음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치 영국인들이 인도인에게 자동차 선물을 한 것처럼 우리에게 그리스도라는 자동차를 선물로 주신 거예요. 이거 끌고 다니면 되겠습니까? 끌고 다니면 더 힘들어. 아무리 바퀴가 달렸다고 해도 더 힘든 거예요. 더 노동이에요. 이거 발동만 걸고 타고 다니면 우리는 누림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함이니라. 복음은 그 깨달은 죄를 용서함이니라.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더 이상 복음을 끌고 다니지 않고 복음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